선생님 부르는 거 대답해 주세요. 달이 뭐예요?
Moon.
음, 손 여기 잡고요. 연필 바르게 잡고요.
너 왜 연필은 잡아야 돼?
원숭이는 뭐예요?
근데 왜 연필을 잡아야 돼?
일단 알려줄게요. 달이 뭐예요?
Moon.
원숭이는, 쥐는, 지도는, 걔네는 앞에 알파벳 뭐가 와요?
Monkey. Mouse. Map. M.
음, 써봐요. 음, 대문자도 한번 써볼까요? 음, 그 M은 여기서 무슨 소리가 날까요? 어우, 잘했어요.
Moon.
사탕, 아니 사탕 캔디.
Candy.
케이크는 뭐예요?
Cat.
고양이는,
Cat.
모자는,
Cap.
걔들은 앞에 어떤 소리가 와요?
Sheep.
C인데 어떤 소리가 나요? 크크. 자, C 써보세요. 대문자, 소문자. 그 다음에 문이 뭐예요? 저, 저렇게 열고 닫는 문.
Door.
Door, 책상,
Desk.
데스크, 인형,
Doll.
강아지,
Dog.
Dog, 인형은
아까 했는데.
어, 했는데 강아지하고 인형하고 비슷하게 했길래 인형이 뭐예요?
Doll.
Doll, 강아지는
Dog.
Dog, 근데 그 소리가 살짝 나지요. 걔네는 앞에 뭐가 와요?
그.
드. 음, 알파벳은 D를 써야죠. 호박 하나 주세요가 뭐예요?
Pumpkin.
어, pumpkin please.
Is.
호박 하나 주세요. 그래야지. 여기 있어요. 그럴 때는
그건 안 배웠는데.
어, 이거 공부해놔야지. Here you are.
Here are.
스토리는 그러면 잘 읽을 수 있을까?
소리요?
음, 어디 한번 볼게요.
이거요?
아니요.
이거요?
이거 읽는 거 연습했을까요? 여기.
I watch the moon.
음. 아우, 잘 읽네요.
I don't the what the 어
I don't. 자, 천천히. I don't want a cake.
cake.
I want the moon.
I want the moon.
또
I know the 이건 너무 어렵잖아.
I don't. 연습 이거 많이 못한 것 같아요. 이거 백 번 연습했어야 되는데.
아니, 엄마는 하루에 이거 하지 한번.
음, 엄마한테 해주세요. 그럴게요.